안녕하세요, 레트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마우스는 스틸 시리즈의 센세이 텐입니다. 십 년 전부터 수많은 게이머들에게 사랑을 받아왔던 센세이가 십 주년을 맞이하여 센세이 텐이라는 이름으로 돌아왔습니다. 센세이는 이천구 년 엑스에이아이, 이건 뭐 자이라고 읽어야 되나요? 여튼 이런 이름으로 먼저 출시됐었다가 이천십일 년부터 지금의 센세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여러 프로게이머들이 이 마우스를 사용하고 여러 대회에서 우승하게 되면서 마우스의 명성이 높아졌다고 하는데요. 이천십칠 년 sensei 삼백십이 출시되면서 오리지널 센세이 쉘의 마우스는 잠시 명맥이 끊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유저들이 오리지널 쉘에 새로운 마우스를 내달라라고 요구를 많이 했다고 해요. 아직도 오래된 센세이로우 같은 거를 계속 쓰시는 분들도 많고요. 스틸 시리즈도 그 점을 인지하고 있었고 이번에 출시된 센세이 텐은 오리지널 쉘의 모양을 그대로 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센세이 텐은 어떤 마우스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우스의 크기는 세로 백이십육 밀리미터, 가로 육십팔 밀리미터, 높이 삼십구 밀리미터, 무게는 구십이 그램이고요. 케이블의 길이는 이 미터입니다. 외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리지널 센세이 쉘을 그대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센세이 로우하고 똑같다고 하네요. 좌우 대칭형 디자인의 양손잡이용 마우스이고요. 코팅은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러버 코팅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부드러운 러버 코팅이기 때문에 미끄럽지도 않고 끈적거리지도 않는 뭐 그 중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면은 반투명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내부를 어느 정도 들여다볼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마우스 왼편에는 어 이거 하늘천자 아닌가요? 하늘천자, 한자가 쓰여져 있고요. 조명은 휠 부분과 로고 부분에 알지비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역시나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휠과 로고의 조명을 각각 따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센서는 스틸 시리즈에서 자체 개발한 TrueMove Pro 센서를 사용합니다. 최대 만 팔천 씨피아이, 사백오십 아이피에스의 최대 트래킹 속도, 오십 지의 가속도를 지원합니다. 센서에는 틸트 트래킹이라는 기술이 적용되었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마우스를 들었다 내려놓을 때 마우스가 기울어진 채로 내려놓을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마우스를 기울어진 채로 내려놓았을 때 마우스 위치가 변경되며 스핀 아웃 되는 현상을 제거해준다고 합니다. 좀 더 안정된 트래킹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버튼입니다. 버튼은 총 여덟 개가 있고요. 스틸 시리즈에서 개발한 기계식 스위치를 사용하는데요. 표준 싱글 스프링 대신 이중 스프링 메커니즘으로 내구성과 성능을 높여 육천만 번의 클릭 내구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사실 저도 잘 모르겠는데 뭐 스프링이 한 개였는데 이건 두 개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클릭감이 기존의 일반 기계식 스위치랑은 좀 다릅니다. 뭔가 스프링 소리도 좀 덜 나고 좀 더 정숙한 느낌이 많이 드는 클릭감과 클릭 소리? 소리도 좀 달라요.
뭐 최근에 나온 레이저의 바이퍼 같은 경우는 광학식 스위치를 사용해서 버튼 클릭감이 좀 달랐었는데 이거는 또 그것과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좀 더 약간 묵직한 느낌? 뭐 그렇다고 진짜 무거운 건 아니지만 소리랑 뭔가 느낌이 좀 더 묵직한 느낌이 있습니다. 기계식 키보드 스위치에 빗대어 보자면은 기존의 기계식 스위치는 청축이라면 얘는 뭐 갈축이나 뭐 백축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메인 버튼의 좌우 클릭감은 약간 다르고요. 뭐 버튼의 구분감은 확실합니다. 아, 그리고 뽑기의 문제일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엄지 버튼 위에 있는 이 버튼이 약간 유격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살짝살짝 누르면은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를 볼 수 있죠. 유격이 조금 있습니다. 마우스의 케이블은 부드러운 고무 케이블인데요. 기존의 sensei 삼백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부드러운 고무선이었는데 센세이 텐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빳빳한 고무선입니다. 그래도 꽤 부드러운 편이고요. 뭐 부드러운 고무선 생각해보면은 조이기어 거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선 자체는 꽤 부드럽고 패드에 걸리는 느낌도 없었습니다. 자, 이제 그립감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제가 센세이 로우나 뭐 그전에 뭐 엑스에이아이 뭐 이런 것들을 써보진 않았습니다만 이 센세이 쉘의 마우스들이 그립감이 좋다는 거는 워낙 널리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카피쉘의 마우스들을 몇 가지 써봤고 그 마우스들의 그립감이 참 좋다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센세이 텐의 출시 소식을 듣고는 구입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택배를 기다리면서 야씨 오기만 해봐 진짜, 와 진짜 다 뒤졌다 진짜 막 뭐 이러고 있었죠. 근데 택배를 받고 기쁜 마음으로 마우스를 잡아보는 순간 음? 어? 이게 오리지널이라고? 이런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물론 센세이 로우 같은 걸 써보셨던 분들은 뭐 그런 생각을 전혀 안 하셨겠지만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카피쉘 마우스라고 해서 완전히 똑같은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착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써봤던 카피쉘 마우스들은 닉세우스의 레벨과 앱코의 에이 오삼공이었는데요. 먼저 닉세우스의 레벨은 뭐 그립감이나 여러 면에서 정말 만족하고 썼지만 약간 떨어지는 마감과 그리고 선이 너무 뻣뻣한 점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을 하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했고요. 에이 오삼공 같은 경우는 버튼 앞부분이 좀 높이가 낮아서 손가락 들어갈 공간이 조금 여의치 않다는 점, 그리고 선이 닉세우스 레벨도 뻣뻣한데 얘는 더 뻣뻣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불편했고 무게도 닉세우스 레벨보다 약간 더 나가면서 뭔가 쾌적한 느낌이 좀 덜하달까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조금 쓰다가 말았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센세이 텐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어, 이 오리지널 쉘은 그립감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일단 이 옆에 있는 카피 쉘 마우스들하고 요 상단의 넓이가 약간 다릅니다. 상단의 넓이가 센세이 텐이 조금 더 넓고요. 이 상단에서부터 사이드로 내려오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센세이 텐이 좀 더 움푹 파여져 있어서 안으로 쑥 들어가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의 등에서 가장 높은 부분에서 떨어지는, 엉덩이 쪽으로 떨어지는 부분이 디자인이 약간 다릅니다. 이거는 겉보기에는 솔직히 알 수가 없고요. 직접 잡아보시면은 어떤 느낌인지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요거 세 개 중에는 닉세우스의 레벨이 가장 제 손에 그립감이 잘 맞고 편했는데요. 일단 이 센세이의 그립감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생각보다 적응이 좀 오래 필요한 쉘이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하루 이틀이 아니라 한 일주일을 써야지 손에 좀 익숙해지는 그런 그립감이었고요. 저 같은 경우는 팜 그립으로 쓰려면은 손에 땀이 나지 않은 이런 건조한 상태에서는 약간 불편함이 느껴졌고, 손에 좀 열이 올라서 땀이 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손에 잘 붙는 그런 그립감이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안쪽으로 움푹 파여진 요 사이드 디자인이 조금 아쉬웠어요. 여기를 조금만 더 펴-, 뭐랄까 완만하게 만들어줬으면은 훨씬 그립감이 좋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이 센세이가 정말 좋은 그립감으로 유명하지만 제가 잡아본 느낌은 어 생각보다 호불호가 있겠는데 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립은 확실하게 클로 그립이나 핑거 그립이 조금 더 편할 것 같고요. 팜 그립으로 쓰려면은 약간의 적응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팜 그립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필요했어요. 센세이의 오래된 팬이었던 분들은 만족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처음으로 써보는 이 오리지널 쉘의 센세이가 와 역시 구관이 명관, 야 역시 명기네 뭐 이럴 만큼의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그냥 아 좋긴 좋네 뭐 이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또 한 가지 아쉬운 게 무게를 왜 구십이 그램으로 출시를 했는지 그게 조금 아쉬워요. 물론 구십이 그램이 뭐 무거운 무게는 절대 아니죠. 사실 뭐 쓰면서 무겁다 뭐 이런 느낌은 없기는 했는데 그래도 팔십 그램대로 더 떨어뜨려서 출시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은 좀 듭니다. 아무래도 요즘 경량화 마우스가 워낙 추세이다 보니까 저도 가벼운 마우스를 요즘 계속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쓰던 마우스가 뭐 육십 그램대 마우스들이 또 몇 개 있고 막 그런데 확실히 가벼운 게 편하긴 편합니다. 그래서 육십 그램짜리 뭐 마우스를 들다가 구십이 그램을 드니까 이게 확실히 체감이 확 되더라고요. 아마 스틸 시리즈가 팔십 그램대로 줄이지 못해서 안 줄인 것 같진 않고요. 어느 정도 의도해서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약간 개인적인 아쉬움은 있습니다. 센세이 텐은 온보드 메모리를 지원하고요. 최대 다섯 개의 설정을 마우스에 직접 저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는 스틸 시리즈의 엔진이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고요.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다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또 나름의 전설의 귀환 스틸 시리즈의 센세이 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레트록이었습니다.